서울시와 법무부가 7월 22일 서울 여성플라자에서 전국 최초로 범죄 피해자 원스톱 솔루션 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이 센터는 범죄 피해자에게 법률, 경제, 심리, 고용, 복지, 금융 등 다양한 지원을 한 곳에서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이번 센터 개소는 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체계 구축 방안의 일환으로 지난해 11월 법무부와 서울시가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결과입니다. 14개의 기관이 참여하여 범죄 피해자에게 편리하고 신속한 도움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범죄 피해자는 누구나 원스톱 솔루션 센터를 방문하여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건 초기부터 일상 회복에 이르기까지 단계별로 종합적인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대표 전화 1577-1701을 통해 지원 가능한 서비스를 미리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개소식에는 박성재 법무부 장관, 오세훈 서울특별시장, 김갑식 전국범죄피해자지원연합회장 등 여러 관계자들이 참석하여 개소를 축하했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원스톱 솔루션 센터는 피해자의 회복 과정을 함께하며 최적의 해결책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시는 진화하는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많은 고민을 해왔다며 앞으로도 피해자들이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서울시와 법무부의 전국 최초 범죄 피해자 원스톱 솔루션 센터 개소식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